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브이제씨입니다. 닌텐도가 엑스박스의 인수 제안에 배꼽을 잡고 웃었다. 엠에스는 최근 뭐든 닥치는 대로 사들이는 분위기입니다. 독립 개발사였던 더블파인이나 옵시디언은 물론이고 메가 퍼블리셔였던 베데스다까지 사들였죠. 그런데 이렇게 지갑을 열어 게임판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블룸버그는 오리지널 Xbox 출시를 둘러싼 역사를 회고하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오리지널 Xbox 팀 멤버였던 케빈 바커스에 의하면 당시 엠에스 씨이오였던 스티브 발머는 Xbox 팀에게 닌텐도와 미팅을 가져보라고 시켰습니다. 닌텐도에 인수를 제안하라고 말이죠. 미팅 자리에서 닌텐도는 배꼽이 빠져라 웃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 한 시간 동안 누군가가 날 비웃는 모습을 상상해 보라는군요. 바로 그 느낌으로 미팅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닌텐도의 이런 반응에도 불구하고 엠에스는 닌텐도와 어느 정도 파트너십을 맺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군요. 사실 그 당시 엠에스가 인수를 위해 처음 접근했던 건 이에이였습니다. 이에이는 빠르게 No thanks를 외쳤죠. 이에이에게 거절당하고 눈을 돌린 게 닌텐도였던 겁니다. 엠에스는 스퀘어 에닉스도 사들이려 했습니다. Xbox 팀은 인수를 성사시키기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에까지 날아갔었고 스퀘어 에닉스 씨이오와 스티브 발머가 중요한 저녁 식사 자리를 갖는 데까지 이르렀죠. 하지만 다음날 스퀘어 에닉스는 제시 가격이 너무 낮다는 이유로 인수 거절을 통보합니다. 결국 협상팀은 그날로 짐을 싸서 미국으로 돌아와야 했죠. 결국 엠에스가 이뤄낸 결정적인 인수 중 하나는 당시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피씨 개발사인 번지였습니다. 이때 회사 내 외부적으로 반발이 거셌다고 합니다. 미드웨이의 씨이오 네일 니크스트로는 voicemail을 보내 당신들은 게임판에서 제일 멍청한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체 왜 피씨 게임 개발사를 사들이냐면서요. 모두가 그렇게 엠에스가 멍청하다고 여겼다네요. 엠에스 재팬에 있던 사람들은 일본에선 헤일로를 아예 출시조차 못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마치 불변의 물리 법칙처럼 일본에서 콘솔 일 인칭 게임은 잘 될 수가 없다고 말했었다네요. 하지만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이후 헤일로는 가장 널리 찬양받는 Xbox 출시 타이틀이 됩니다. 피씨 게이머입니다. 코에이 테크모가 데드 오어 얼라이브 포르노 DVD 제작자를 고소하다. 데드 오어 얼라이브는 흥미로운 혼합물입니다. 분명 쓰리디 격투 게임이지만 한편으론 거기에 담긴 많은 캐릭터들이 다른 용도로도 쓰이고 있죠. 특히 Dead or Alive, 익스트림 비치 발리볼 같은 스핀오프 게임에서는 초점이 격투에서 완전히 다른 그 무언가로 옮겨가 있습니다.
이렇게 명백히 sexuality를 강조하는 작품이지만 개발사 팀 닌자는 팬들이 너무 선을 넘고 있다고 직설적으로 말해왔습니다. Dead or Alive 파이브를 출시하기 전인 이천십오 년 게임 디렉터 요헤이 신보리는 피씨 게이머들에게 매너있게 윤리를 지켜 우리 게임을 즐겨달라고 당부까지 했었죠. 만일 상황이 통제 밖으로 벗어나면 앞으로 시리즈를 피씨로 내지 않을 거라고도 경고했고요. 요헤이가 구체적으로 누드 모드를 언급한 건 아니었습니다만 말하고자 하는 바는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게임 출시 후 이십사 시간 만에 누드 모드가 공개됐었다네요. 아무튼 그러다가 이번엔 진짜 선을 많이 넘은 일이 벌어졌나 봅니다. 누군가가 Dead or Alive 익스트림 비너스 베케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누드 모드화해 그 영상을 디비디에 담아 팔았나 보군요. 저작권 침해의 이유를 들어 법적으로 고소한 것 같고요. 코에이 테크모는 앞으로도 저작권 침해에 대해 단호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피씨 게이머입니다. 미국 의사당 난입 사태가 현재 Twitch 최고 인기 생방송이다. 오늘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이 미국 의사당에 난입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수백만 명이 그 모습을 케이블 뉴스 채널로 지켜봤는데요. Twitch에서도 스트리머 생방송을 통해 이십만 명 이상이 동시에 이 사건을 지켜봤다는군요. 이건 Twitch 시청률 이 등이었던 speedrun의 이벤트 팔만 명보다 크게 앞선 수치입니다. Twitch는 보통 게임을 생방송하는 사이트지만 요새는 온갖 실제 현실 속 요소도 방송되고 있다고 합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당연히 Divinity Original Sin 투 speedrun은 모든 게 생각대로 되지 않았다. Speedrunner는 오리지널 신투의 모든 걸 속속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speedrunner마저도 폭발이나 불이라는 예측할 수 없는 요소의 면역은 아니라는군요. 올해 오리지널 신투 speedrun 행사는 완전히 예상한 경로를 벗어났고 그래서 어느 때보다 더 재밌었다고 합니다. 클립을 보면 speedrunner가 의도치 않은 폭발로 거의 죽을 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의 speedrun 전략의 핵심인 소지품 속 거대 나무통에도 불이 붙어 이후 전략을 급하게 수정해야 했다는군요. 찰리 인텔입니다. 열네 살 워존 플레이어가 아빠와 팀을 이뤄 듀오 킬 세계 신기록을 세우다. Call of Duty Warzone 듀오 모드 킬 신기록이 열네 살 영재 한 명과 그의 아빠에 의해 깨졌습니다. 워존 킬 기록은 깨기 어려운 업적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최고의 플레이어들이 매일 신기록 달성을 위해 시간을 쏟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록을 갱신하는 유저들은 대부분 Call of Duty 프랜차이즈를 십 년 이상씩 했거나 기타 슈터 장르를 그만큼 해본 베테랑들입니다.
근데 이번에 떠오르는 열네 살 워존 스타 니스타프가 아빠와 함께 kill 신기록을 세워버린 겁니다. 총 칠십구 킬을 기록했다는군요. 니스타프는 칠십구 킬 중 육십일 킬을 책임져 팀을 결정적 승리로 carry했습니다. 한 웹진은 니스타프의 아빠 바바 유키와 인터뷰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질문자는 아빠에게 언제 아들이 에프피에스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아보았냐고 물었습니다. 아빠는 아들이 마인크래프트에 수천 시간을 쏟았는데 그 외에도 배틀그라운드, 에이펙스 레전드, 포트나이트도 많이 했다고 답했습니다. 거기서 아들이 진짜 재능이 있다는 걸 알아봤다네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Elder Scrolls 팬의 엄마가 Skyrim 여정을 시작했고 인터넷이 함께 응원하다. 한 레딧 유저가 우리 엄마가 Skyrim 여정을 시작했다며 사진 한 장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에 다른 레딧 유저들도 따뜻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엄마가 캐릭터 생성창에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원 작성자는 사십 분이 걸렸다며 아빠가 직접 시간을 쟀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 다른 유저들은 정말 멋진 엄마라며 이제 우리 모두의 어머님이라고 말했습니다. 트위스티드 복셀입니다. 인엑자일 엔터테인먼트가 야심찬 triple A 일 인칭 알피지 게임을 개발 중이다. 웨이스트랜드 시리즈를 만든 인엑자일 스튜디오가 야심찬 규모의 다음 알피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채용 공고를 보면 그들의 다음 알피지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이용한 triple A 일 인칭 알피지입니다. 알피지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아케이넘 투를 기대 중인데요. 아케이넘 아이피는 액티비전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아케이넘 투가 나오긴 어려울 겁니다. 다만 아케이넘이 아니더라도 인엑자일이 스팀펑크 triple A 알피지를 만들 거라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피씨게이밍 레딧입니다. Dishonored 공동 제작자 하비 스미스가 새 게임을 만드는 중이다. Dishonored 공동 제작자 하비 스미스가 인터뷰에서 자신은 현재 Deathloop 개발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Dishonored와 프레이를 만들었던 사람들과 함께 뭔가 다른 걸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레딧 유저들은 그게 프레이 투이든 새 Dishonored든 굉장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댓글을 쭉 읽어보니 프레이 투 쪽에 대한 기대가 살짝 우세한 것 같군요. 유저 케이크 일 대일은 프레이는 자신의 오십 년 게임 인생에서 탑 파이브에 들어가는 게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호응해 유저 제이디팔이육은 자신은 에스에프 소설의 왕팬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소설 속 우주의 느낌을 영화, 티비, 게임에서 제대로 포착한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다네요. 하지만 프레이는 다른 차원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주 정거장에 생명을 불어넣었고 그 결과 게이밍 역사에서 가장 멋진 무대 중 하나가 탄생했다는군요. 유저 로코 엘 호도 프레이는 자신이 정말 사랑하는 시스템 쇼크 투의 느낌을 전해줘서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저 역시 프레이는 제 인생 게임이고 프레이 투가 나왔으면 좋겠군요. 하지만 새 Dishonored 쪽을 더 기대하시는 분도 많겠죠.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Deathloop은 일 인칭 슈터의 새 장르를 개척할지 모른다. Deathloop은 아케인 스튜디오가 지금까지 만든 그 어떤 게임보다 디자인 측면에서 더 유연할 겁니다. Dishonored는 게임 진행이 레벨 그리고 그 다음 레벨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Deathloop은 커다랗고 열린 샌드박스 세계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그 속에서 우린 자유롭게 탐사하고 놀아볼 수 있는 거죠. 각 장소는 우리에게 들려줄 자신만의 이야기를 갖고 있고 그 세계 속 날씨 패턴도 우린 게임 플레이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는 우리의 발견을 기다리고 있고 우린 알아낸 정보들을 내면화해 역시 게임 플레이에 이용해야 하죠. 어떤 기회들은 하루 특정 시간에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고요. 예를 들어 우린 터널을 파고 있는 두 경비병이 불평을 늘어놓는 걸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린 다른 적들처럼 그 경비병을 죽일 수 있죠. 하지만 죽이지 않았을 시 나중에 돌아와 보면 터널이 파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다른 지역으로 갈 때 쓸 수 있는 멋진 통로가 될 수 있죠. Deathloop은 이렇게 인과의 사슬이 복잡하게 이어져 있고 그 기회들은 오직 실험과 탐사와 한계를 밀어붙여보려 하는 사람들에게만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원래 플레이어의 자율성은 아케인의 핵심 디자인 철학입니다. 아케인은 지금껏 어드벤처, 일 인칭 슈터, 몰입 시뮬, 알피지 장르의 경계가 모호한 하이브리드 게임을 만들어 왔습니다. Deathloop도 이 전통을 이어 플레이어에게 특정 방식을 강요하지 않을 겁니다. 모든 건 플레이어의 자유입니다. 주어진 도구를 어떻게 쓸지 말이죠. Dishonored와 프레이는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던 몰입 시뮬 장르에 보내는 러브레터였습니다. 하지만 Deathloop은 차세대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자신을 위치 지으려 합니다. 그래서 Deathloop은 아케인 이십 년 역사에서 가장 액션에 힘을 준 게임이지만 몰입 시뮬의 전통에서 벗어날 생각은 없습니다. 즉 Dishonored, 다크 메시아 오브 마이트 앤 매직 같은 아케인의 옛 작품을 재밌게 한 사람이라면 Deathloop이 낯설지 않을 겁니다. 새로운 세대의 초엽에서 Deathloop은 에프피에스로서 불가능할 정도로 높은 곳에 도달하려 하고 있습니다. Deathloop은 우리에게 탐험하고 살피고 조사할 것을 북돋을 겁니다. 매번 새로운 루프는 새로운 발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다른 길, 목표에 접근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으로 이끌 겁니다. 매 새로운 탄생은 게임을 이리저리 구부려 볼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겁니다. Deathloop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피씨와 플스파이브로 출시하고요. 플스파이브로는 십이 개월 콘솔 독점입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